안녕하세요 여러분, MH Auto Pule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한민국과 전세계의 최신 오토바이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라이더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KR 미라지 육백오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오토바이 시장에서 케이알 모터스는 꾸준히 혁신과 디자인의 변화를 보여주며 존재감을 강화해왔고 이번 미라지 육백오십은 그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KR 미라지 육백오십은 클래식 크루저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오토바이로 강렬한 외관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이 인상적입니다. 전면에는 엘이디 헤드램프와 방향지시 등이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에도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크롬 포인트를 세련되게 배치하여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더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전통적인 크루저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세부 라인에서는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어 누구나 한눈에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엔진은 육백오십 세제곱센티미터 병렬 이 기통으로 새롭게 개선되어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토크 전달이 특징입니다. 도심 주행에서도 충분한 힘을 보여주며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연비 효율 또한 향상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한 설계로 장시간 주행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미라지 육백오십의 또 다른 매력은 최신 전자 시스템의 탑재입니다. 디지털 엘시디 계기판은 속도, 연료, 주행거리 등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블루투스 연결 기능으로 스마트폰과 연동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음악 재생, 내비게이션, 알림 수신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비에스와 traction control 시스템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안전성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급제동이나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발휘합니다. 서스펜션은 앞뒤 모두 조절 가능한 고성능 서스펜션을 사용하여 노면 상태에 따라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시트 포지션은 낮고 편안하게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덜하며 무게중심이 낮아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여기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추가되어 장거리 투어링 시에도 라이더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KR 미라지 육백오십은 단순히 멋진 오토바이가 아니라 라이더의 감성과 생활 속에서 함께하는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클래식한 감성 속에 현대적인 기술을 담아 케이알 모터스의 정체성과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제조사로서 품질과 기술력을 모두 갖춘 점은 많은 라이더들에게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 메탈릭 그레이, 레드 버건디 등 다양하게 출시되어 개인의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각 색상마다 미라지 육백오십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표현합니다. 커스터마이징 옵션도 제공되어 배기음 디자인 시트 등을 개성 있게 꾸밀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KR 미라지 육백오십은 전통과 혁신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국내 크루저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올 것입니다. 오토바이의 즐거움과 스타일을 동시에 추구하는 라이더라면 이 모델은 분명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MH Auto Pulse에서 이천이십육 KR 미라지 육백오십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최신 오토바이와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